병신아.
아, 이게 PPT 이렇게 땡기고 싶은데 뭔가 애매하다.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니까 너무 짜증나서
진짜 힘들다 눈을.
그냥 다시 한번 이거 그냥 다시 한번 생각해가지고 한번 볼게. 하는 법만 또 다시 쓴 다음에 그냥 넘어가자고. 얘가 애초부터 여기 한번 2를 집어넣게 2에서 불연속인지 연속인지 한번 먼저 볼까? 2 넣으면 뭐가 되는 거야? 4 빼기 4니까 뭐 마이너스 되는 거였잖아 아까, 그치? 2 집어넣으면 뭐야 이게? 마이너스 4 플러스 2a거든. 근데 a가 뭐라고 했어 방금 전에? 2보다 크다고 했지, 그치? 그럼 얘는 a가 2보다 큰 거니까 이 전체는 0보다 크다 되겠네, 그치? 그럼 얘는 무조건 2에서 얘 되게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2에서 무조건 뭐야? 불연속인 거야 무조건. 그치? 2에서 무조건 불연속인 거네. 내가 아까 전에는 2를 넣었을 때 같아야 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답이 안 나왔는데 애초부터 2를 넣었을 때 그 위에 값이 다르네. 그리고 아까 말이 안 됐었잖아. a가 2분의 3 나왔는데 <laughs> a가 2보다 커야 된다고 했는데 2분의 3 나온 게 말이 안 됐지, 그치? 근데 결국에는 얘는 2를 넣었을 때 불연속이라는 거야. 얘는 오케이, fx는 x는 2에서 불연속입니다. 맞죠? 근데 봐봐. 얘 x는 2에서 분명 불연속이거든. 맞지? 정확히 말하면 x 2를 넣으면 0 된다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2를 넣으면 불연속이라는 거잖아. 근데 얘가 1과 a라는 지점에서 지금 요놈 자체가 이거 빼고는 다 연속인 거래. 근데 a가 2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그럼 x가 2에서 뭐가 되는 거야? 연속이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근데 분모가 지금 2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이걸 무마시키려면 정확히 말하면 이거거든. 아, fx분의 1 할게. 얘 곱하기 gx 바꾸자, 얘들아. 얘 불연속이라고. Gx 연속인 거고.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연속되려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지?
그
불연속이 되는 그 지점을 연속에 대입하면 뭐가 나와야 한다?
0.
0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까 전에 선생님이 기억나? H1과 HA가 모두 0 나왔잖아. 그러니까 H1과 HA가 같다며. 연속이어야 되고. 그래서 GX를 어떻게 정리했냐면은 저렇게 볼게. 봐봐. limit x가 1로 갔을 때 fx분의 gx 이거랑 그 다음에 limit x가 a로 갔을 때 fx분의 gx지. 이것들이 모두 그 값이 h1과 ha로 같아야 된다는 거거든. 지금 얘도 다 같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모두 같아야 돼. 그러니까 얘가 1 넣으면 0 되고 1 넣으면 0 되거든. 지금 1 넣으면 0 되고 a 넣어도 0 나와. 그 말은 gx라는 녀석 자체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x-1도 갖고 있어야 되고 x-a도 갖고 있어야 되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를 넣어서 얘 뭐가 된다고? 0 되는 거니까 얘는 x 빼기 2까지 정리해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x 빼기 2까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면 좀 쉬워질 것 같아. 자, fx 볼게요. Fx가 지금 여기다 써놓고 간단하게 fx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 응? X가 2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x가 2보다 크고, 그치? 그럼 2를 넣었을 때, 2를 넣었을 때가 아니라 2보다 작을 때 요놈분의 gx가 h1이라는 거잖아. 1로 가는 거니까. 얘분의 얘 하면은 x 빼기 1끼리 약분되고 얘가 x 빼기 3이잖아. 그럼 뭐가 남냐면 요놈은 x 빼기 3분의 얘 하나 지워졌으니까 x 빼기 a, x 빼기 2가 되는 거야. 여기다 뭐 집어넣을 거야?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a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서 플러스 돼가지고 얘는 그냥 2분의 1 빼기 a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 h는 어떻게 된 거야? 얘는 밑에 걸 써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x에 x 빼기 a 분의 얘 들어올 건데 x 빼기 a 빼기가 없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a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a분의 a 빼기 1, a 빼기 2가 이렇게 되는 거야. 둘이 같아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얘는. 근데 a 빼기 a 약분 가능하지 이렇게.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그럼 얘가 플러스로 바뀌고 양변에. 그럼 얘가 결론적으로 a분의 a 마이너스 2가 2분의 1 나와가지고 2a 빼기 4가 a가 나와야 돼. 넘기니까 a는 4가 나오겠네. 이렇게 a가 4가 나오겠지. 따라서 요놈은 4가 되는 거야. 4. 우리가 원하는 거는 h1 더하기 h3이잖아. h1은 뭐야? h1은 실제로 여기다가 a 대신 4 넣으면 뭐가 나왔어? h1은 이거잖아. 4 집 a 대신 4 집어넣으면 뭐가 돼? 2분의 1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그 다음 h3이야. h3 뭐야? 3을 여기다 집어넣어야겠지. 3. 근데 얘가 방금 뭐 나왔어? 4였잖아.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 더하기 12니까 3분의. 자, 얘는 3분의 그 다음 gx 어디있어? gx 여기지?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돼. 3 집어넣으면 뭐야? 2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3이랑 마이너스 3분의 1을 더해주시면은 6분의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6분의 9 더하기 4는 마이너스 6분의 13. 3번이 나오네. 3번 이렇게. 여기까지. 그래서 대충 이거를 처음부터 불연속이라는 걸 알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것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끝이네. 이게 A랑 B랑 겁나 나와가지고 좀 빡세게 했는데 50번 대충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58번. 봐봐, 58번 볼게. 빠르게 가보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래. 그치?
GX가 이거야. 이차함수 fx고 fx, gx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Fx 빼기 a, gx에서 f가 한 점에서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한 점에서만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 구하래. 이것도 우리 방금 전에 그림처럼 이해하면 되거든. Fx 2차지. Fx 2차지. GX 불연속 좀 볼게요. 두 개네? 그치? 그 일반적으로 불연속점 두 개니까 fx랑 gx랑 곱을 했을 때 불연속점 몇 개 나오는 거야, 최대가? 두 개 나오는 거잖아. 근데 한 개만 되고 싶대, 불연속점이. 그럼 뭐야? 이해줘 뭐야 그럼? 2차 함수 그릴 거라고 fx를. 어? 근데 2차 함수를 x 빼기 a로 하겠대. 어? fx가 2차 함수인데 지금 모든 a 값을 곱을 거라고 했잖아. 맞냐? Fx, gx 실수 전체 연속이래 또 심지어. 근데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현재 이동하기 전에 fx랑 gx랑 곱을 했더니 연속됐어요. 근데 fx 2차 함수니까 모든 실수 연속이잖아. 근데 gx는 뭐랑 뭐에서 불연속이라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과 2에서 불연속이라며. 근데 모든 실수 연속된 거야. 그럼 그 말은 뭐야 얘가? 마이너스 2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0.
0이고 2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는 거야? 0이라는 거네. 그럼 끝났네. 2차 함수 뭐야? X 플러스 2랑 x 빼기 2네 그냥. 이게 그냥 fx네. 맞지? 그럼 현재 이거라고. 노란 색깔이라고. 노란 색깔이라고 신정민아. 이거라고.
네.
그럼 얘를 와리가리 와리가리 해가지고 한 점에서만 불연속되고 싶대. 예를 들어서 예주야 괜찮아? 얘를 옮겨가지고 이렇게 옮겨버렸어. 이렇게 옮겨버렸어. 이래버리면은 여기서는 지금 G가 불연속이지만은 얘로 인해서 연속되는 거 맞지? 다시 한번 봐봐. 얘 봐봐. 얘는 노란색이랑 원래 있던 함수가, 이 원래 있던 함수가 이거 불연속이지. 불연속인데 노란 색깔 연속이지만 이거 뭐가 되는 거야? 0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 연속인 거라고. 얘도 연속이야. 근데 얘를 A만큼 평행이동 시켰어. 어디로 평행이동 시킬지 모르겠지만 이동시켰어. 근데 한 점에서 불연속되고 싶대. 이런 식으로 옮겨서 이 점이 이 점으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는 여전히 연속이지, 그치? 왜? 불연속 지점인데 연속 지점이 0이잖아. 연속이란 말이야. 아니면 여기서는 불연속인데, 불연속인데 빨간 색깔 위에 있잖아. 그럼 불연속이라고. 이렇게 불연속점 하나 나와야 돼. 그럼 뭐야? A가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네. 몇만큼 움직인 거야? 4만큼 움직였어. A는 4야. 이럴 때는 빨간 색깔은. 그 다음 이것만 되겠어? 아니지. 이것도 되잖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이렇게 움직여도 여기서 이제 연속되지만은 여기서 불연속되는 거라고. 파란색 지점에서는. 그럼 얼마만큼 움직인 거야? 여기서? 마이너스 4만큼 움직인 거지? A가. 따라서 이 둘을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16. 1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1번. 버릴까 그냥? 정민아? 나오면 틀릴까?
음.
없나?
잘 정리하세요. 야, 이거 너무 중요해요. 노란 색깔이 원래 있던 함수야. 얘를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봐. 노란 색깔 봐봐. 노란 색깔 이렇게 돼버리면은 불연속이잖아. 아, 연속되는 거잖아. 그 점에서. 봐봐. 그래, 한번 보자고. 보면은 파란 색깔 지우고 나서, 파란 색깔 다 지우고 나서 노란 색깔이 봐봐. 노란 색깔이랑 보세요. 노란 색깔이랑 검정 색깔이랑 이렇게 해볼게.
1, 2,
이렇게 돼버리면 있잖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현재 검정 색깔은 불연속 지점에서, 자, 검정 색깔의 불연속 지점에서 파란 색깔의 값은 뭐냐고. 0이지. 이러니까 연속이야. 근데 얘를 이동시켰다고. 파란색을 이렇게 이동시켜봐. 그럼 이제 여기는 여전히 연속이지. 하지만 이 바깥쪽에 옆에 있었던 거는 뭐야? 불연속 되는 거잖아. 그럼 불연속점 하나만 된다고. 뭐 이거만 되겠어? 아니, 이것도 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옮겨도 여기서는 연속이지만 이쪽 방금 아까 여기서는 불연속 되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은 여기 또 2가 마이너스 2가 돼가지고 마이너스 4만큼 움직이던가 아니면 요놈이 요놈을 움직여가지고 4만큼 움직이던가. 그래서 x축 방향 4만큼 마이너스 4만큼 움직였을 때가 한 점에서만 불연속이 된다 라고 되는 거라고. 몰라, 여기까지 했는데 모르면 어쩔 수 없고 아쉬운 거지 뭐. 자, 59번. 이차함수 fx가 fx분의 x는 왜?
눈 눈 한쪽이 갑자기 너무 아파서.
왜 생겼어?
자, 볼게요.
얼굴 했어요.
Fx는 x는 fx분의 x는 x는 1에서 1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한 거야. 오케이? 불연속이다 라고 한 거야. 뭐 이 말 뭔 소리냐 이거야. 1, 2의 불연속이래. 유리함수 지금. 그럼 분모가 뭐가 되는 지점?
눈이
0이 되는 지점이 불연속이니까 1과 2에서 끝났네. ax 빼기 1 x 빼기 2지? 뭐야 이거. 대입해. 저기다가 약분시킨 다음에 2 대입하면 뭐야? a가 4네. 뭐냐 이거?
이지.
F4 집어넣으면 끝나네. 맞지?
네.
맞아. 이것도 처음 보니?
아니요.
저거 쌤이 그리라.
그치. 기억하네. 동빈이가.
자, 사실은 gx랑 hx 둘 다 그려가지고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응? 자, 봐봐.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 gx를 먼저 gx를 파란색으로 그려볼까? gx는 두 가지로 나뉘어. 어떻게? Fx가 뭐한 부분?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그냥 2fx를 쓸 거고 두 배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0을 쓰겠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은 좌표평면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자, 0부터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정의됐잖아. 닫힌 구간. 여기서 여기까지가 양수지 지금. 그치? 양수니까 양수에 몇 배 해줘? 두 배 해줘. 두 배 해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지. 그치?
네.
그래서 여기 2분의 1 지점이 뭐가 되는 거야? 두 배 하는 거니까 1이 되는 거지. 1을 넣었을 때 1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뻥 이렇게. 그리고 얘에서 또 두 배 해주면 그러니까 1 되는 거지? 이렇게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부분 어떻게 돼?
1.
0보다 작은 부분은 0으로 취급한다고 했잖아. 그치? 0보다 작은 부분 0으로 취급한다고 했지? 그럼 얘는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gx 그래프야. 괜찮니? 그 다음에 hx 빨간색으로 이렇게. 빨간색. 자, hx 빨간색으로 그리면은 hx 빨간색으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리면은 fx 더하기 f-x잖아. 그치? 근데 일단 f-x를 노란색으로 그려볼까? f-x는 x, y축 대칭한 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여기로 가. 그리고 요 놈은 그대로 이렇게 노란 색깔 얘는 그대로고, 그 다음에 얘가 일로 가고 뻥 뚫려 이거잖아. 그치? 이제 노란 색깔과 검정 색깔을 더한 게 hx야. 맞냐? 이거 더한 뭐야? 2분의 1이지. 얘 0이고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맞지? 얘 더한 뭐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 더했다라는 거 뭡니까? 더했다라는 거 뭐예요? 자, 보세요. 자, 똑같이. 아이씨. 자, 둘이 더하면은 2분의 1이지? 마이너스 1이랑 이제 2분의 1 여기야. 2분의 1 더했어. 여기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1까지 이런 식으로. 뽕 뚫려야지. 그치? 이렇게. 그리고 얘들 둘 더한 뭐야? 검정색이랑 노란색 더하면 뭐가 돼? 1이지. 1 찍고. 그 다음 여기 두 개 더하면 뭐야? 2분의 1이지? 같은 높이인 2분의 1까지. 2분의 1까지 공 막히고 슉. 이 빨간 색깔이 바로 HX가 되는 거야.
빨간 색깔 hx 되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 얘들아? 자, 기역 gx 파란 색깔 봐. 파란 색깔 x 0으로 갈 때 극한값 뭐야? 파란 색깔 0에 대한 극한값 뭐야?
0,
0이지? 맞네. 기역 맞지? 니은 볼까? 함수 절대값 hx. 정빈아, 절대값 붙이면 어떻게 돼? 함수가?
올라와요.
아래 부분 올라가지.
네.
여기 마이너스 1이 뭐가 되는 거야? 절대값 붙이면?
1이에요.
이게 막혀져 안 막혀져 그럼?
저요.
그럼 연속되는 거 맞니?
네.
맞네. 니은도 맞네. 니은도 맞네. 들어와. 디귿은? 디귿은?
0,
GX랑 절대값 HX가 X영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자 봐봐. GX는 X영에서 연속이니 불연속이니?
1,
불연속이지. 절대값 HX는 X영에서 연속이니 불연속이니?
연속,
그럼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네 시아야, 그치? 그럼 불연속점을 연속인 점에 대입하면 뭐가 나와야 돼?
0,
0 나와야지. 0 여기 집어넣으면 뭐야?
1, 연속.
그러면 불연속이야 연속이야? 그리고 디귿이 틀렸네. 그래서 기역 니은이 맞으니까 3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3번이 정답이 된다. 알았니?
그니까. 아니, 나 그냥 아까 내신 끝난다는 얘기 듣고부터 그냥 갑자기,
어? 아, 이거 그냥 그 좀 이따 저번 시간 숙제 낸 건데 그때 안 와가지고.
아, 갑자기 삶의 의지를 잃었어.
자, 남은 두 문제 한번 볼게. 자, 61번. 자, 이거 절대값 fx가 실수 전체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거든. 자, 이거 한번 볼게. 이것도 시너지에서 했던 건데 기억나? 이거 시너지 했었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봐봐.
네. 맞아요. 시너지가 이거 뺏겼네.
자, x 더하기 2랑 x제곱 빼기 4잖아. 그치? x 더하기 2를부터 그림을 그리면은 여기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생긴 놈이야. 이렇게 흰 색깔. 그리고 x제곱 빼기 4, 2 마이너스 2랑 2라는 지점에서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네.
맞니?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뭘 붙였어? 절대값 붙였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부분이 이제 지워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그치? 얘도 지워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
올라와요.
올라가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추워.
맞지?
네.
맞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A를 기준으로 A를 그을 거거든? A를 그을 건데 지금 파란 색깔은 파란 색깔로 해야겠다. 이 파란 색깔이 지금 절대값 붙인 저거 1차고 빨간 색깔이 지금 절대값 붙인 그거야. 그럼 내가 이 흰 색깔로 노란 색깔로 A를 찍을 건데 그 가른 그 지점으로부터 큰 쪽은 빨간색을 이용할 거고 작은 쪽은 파란색을 이용하겠다는 거야. 맞아? 다시 한번 노란 색깔 이 A가 뭔지 몰라서 아무데나 그을 건데 이렇게 그었어.
절대값
A를 이렇게 그었어. 그럼 A보다 큰 쪽은 빨간색을 이용할 거고 A보다 작은 쪽은 파란색을 이용할 거라는 거야. 이거거든? 그럼 여기도 연결돼 있어. 불연속이야, 연속이야?
불연속.
불연속이지. 그럼 연속이 되고 싶대.
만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끊어야 돼?
만나는
만나야.
만나는 점에서 끊어줘야 빨간색과 파란색이 연결돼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 맞지?
네.
어디 또 여기니? 그래서 결국에는 이 파란색과 빨간색이 만나는 점 다 찾으면 돼. 기존에 뭐야? 이거 만나려면 이거 하려면은 원래 있던 x제곱 빼기 4 있지? X제곱 빼기 4랑 누구랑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2랑 갖다 놓으면 되겠는 거야. 이렇게. 그럼 넣으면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0이어서 x가 될 수 있는 거 뭐랑 뭐니?
3이랑 마이
3이랑 마이너스 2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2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3이라는 거야. 얘는 어떻게 구할 거야? 얘는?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x제곱, 그치? 좋았어. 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랑 누구랑? x 더하기랑 만나는 점 찾으면 되는 거야. 둘이 넘어가면은 x제곱 플러스 x 빼기 2가 0인 거니까 뭐랑 뭐니? X가 1 아니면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가 아까 찾았고 얘가 뭐라는 거야? 1이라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랑 1이랑 3을 더해주시면 뭐가 되는 거야?
2.
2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야. 5번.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62번 마지막 문제죠. 3월 20번이네. 그치? 이것도 시너지에서 했었어. 여러분 진짜 복습 잘 해주셔야 돼. 알았어? 자, 볼게. 실수 m에 대하여 직선 y는 mx와 함수 y, fx는 2x 더하기 3인데 그래프의 교점을 gm이라고 하지. 어? Mx랑 만나는 점. 그럼 얘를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자, 어떻게 그려야 돼? Fx랑 그릴 때 누굴 기준으로? X가 1보다 크다고 하면, 크거나 같다고 하면은 양수 취급되는 거니까 3x 플러스 2가 되는 거 아니? 이거지, 그치?
네.
X가 1보다 작으면요? X 플러스 4니?
네.
네.
맞지? X 플러스 4지. 그럼 얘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1을 기준 1, 몇 지나니? 다 연결돼 있네. 연속이네. 1,5고 1,5잖아. 그치? 1 집어넣으면 뭐야? 1,5니까 여기 1,5 찍을게요. 여기 1,5예요. 1,5를 기준으로 기울기가 클 때는 3 쭉 올라가고 좀 낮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fx의 그래프야. 맞아? 맞아? 그랬을 때 어떤 y는 mx, y는 mx라는 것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잘 봐. 빨간색으로 할게요. y는 mx를. 여기다 얘를 지나면서 그을 건데 만나는 교점의 개수, 즉 기울기에 따라서 요놈 이 흰 색깔 그래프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GM이라고 하자는 거야. 그랬을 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hx가 있는데 그 gx와 hx가 곱을 했더니 C에서 전체로 연속이 됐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h5의 값을 구해주라고 했거든. 그 문제의 핵심은 GM이라는 녀석은 기다려. 이 차함수는 무슨 연속? 모든 실수 연속이지. 그럼 연속 곱하기 불연속, 연속 곱하기 연속이면은 뭐 볼 필요가 없는데 분명히 교점의 개수이기 때문에 불연속점이 있을 거야. 그 불연속 지점을 구하는 게 요놈의 두 근이 되는 거야. 그 불연속점 한번 해볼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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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만약에 얘가 얘랑 평행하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안
그럼 평행할 때가 뭐야 이거? M이 뭐일 때야? 1일 때잖아. 얘 기울기 똑같은 거니까.
네.
맞잖아. 그 다음에 봐봐. M이 1보다 살짝 커. 그래도 아직까지 안 만나는 거야. 어디까지 안 만나냐면은
조금
얘랑 이렇게 만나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만날 때가 하나 하나 만나는 거라고. 아니면 정확히 말하면 다 봐봐. 또 봐보세요. 봐봐. 이거부터 해볼게. 만약에 기울기가 1보다 작아봐. 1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몇 개 만나?
한 개.
하나 만나는 거지. 어디까지 하나 만날까 얘들아? 슉 가서 음수려고 거의 그냥 m이 1보다 작으면 무조건 뭐야? 몇 개네? m이 1보다 작으면은 무조건 한 개 만나네. 한 개. 그치?
네.
한 개 만나는 거야. 그리고 m이 1일 때는 몇 개 만나? 안 만나고. 그치? 맞잖아. 맞지?
네.
그리고 이 점을 지날 때 기울기 뭘까? 1,5를 지나는 거. 기울기 뭐야 이거? 2분의 5. 뭐야? 기울기 5인가?
네.
기울기 5네? 그럼 내가 그림을 좀 잘못 그리긴 했네. 왜냐면은 얘 기울기가 뭐야 지금 3이지. 맞지? 그럼 여기를 지날 때가 기울기 5라고 했잖아. 맞냐? 그럼 이 점을 지나면서 간다라는 것 자체가 그림을 좀 더 선생님이 조금 더 정교하게 좀 그려야 될 것 같아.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잘 봐. 좀 그림을 좀 제대로 그릴게.
1,5 찍을게. 여기 사실 여기네. 1,5야. 그리고 mx거든. 여기서 1,5니까는 1,5에서 잘 봐.
어렵나?
쭉 위로 올라가 3으로 쭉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기울기 1인 거니까는 0,4를 지나는 거잖아. 4 여기 이렇게 생긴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여기서 y는 mx라고 했으니까 여기랑 했으니까 얘랑 평행하게만 안 만나는데 여기로 지나갔을 때가 이렇게 5x니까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거거든. 이렇게 5x일 때가, 그치? 5x니까 하나 만나는 거네. 이것도 얘 봐, 여길 지날 때 하나 만나는 거라서 훑고 지나가는 게 아니야. 그럼 봐, 얘가 기울기 얘랑 평행하면 안 만나잖아. 근데 얘가 살짝 이렇게 되면 무조건 만난다고 했었지. 만난다고 했지. 근데 얘 기울기까지. 얘 기울기가 3이잖아. 얘 기울기가 똑같다고 한번 해봐. 여기서. 그럼 얘가 이렇게 평행하지. 평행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 기울기까지가 평행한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평행하니까 안 만나는 거잖아. 여기도 얘랑 안 만나. 살짝 이렇게 돼도 안 만나. 어디까지? 얘와 평행할 때까지가 안 만나는 거야. 그럼 따라서 m은 1도 포함되지만 m이 1부터 3까지는 안 만나. 이렇게. 그리고 m이 이제 3보다 커질 때는 몇 개 만나는 거야? 이제 3보다 커지면은
한 개,
두 개 만나는 거야. 여기 뚫고 지나가니까 두 개 만나는 거라고. 아, 아닌가? 하나 만나는 거야? 하나 만나는 거야? 쏘리. 하나 만나는 거네. m이 3일 때는 한 개 만나는 거야. 한 개. 한 개 만나는 거야. 그래서 m이 3보다 클 때 한 개 만나고 4일 때 0개 만나며 한 번 1보다 작을 때는 한 개 만나는 거야. 그럼 불연속 지점 몇 개야? 여기서
두 개.
두 개.
1과 3에서지. 그럼 따라서 hx의 근은 1과 3이라는 얘기야. 왜? gx의 불연속점이 1과 3이잖아. 근데 hx는 연속이야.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되려면은 불연속 지점에 대입을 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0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hx는 근이 1과 3이야.
네.
그럼 hx 어떻게 쓸 수 있어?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x 빼기 1, x 빼기 3 넣으면 돼서 h5가 뭡니까?
X만
4 곱하기 2가 돼서
8.
8이 정답이 되네. 8. 여기까지가 이제 기출을 좀 푼 겁니다. 그 다음에 미분계수니?
Oh my god.
혹시? 여기까지가 연속 끝인가? 연속 더 있니?
네, 끝이에요. 네, 네.
아니, 책 봐봐. 여기까지 연속 끝이야?
네, 맞아요.
선생님 겁나 짧네. 이거 끝나고 마라톤 할 때 하자. 자, 이거 또 다 끝낸 다음에 또 기출문제 하나 더 할 건데 겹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좀 쉬울 거야.
네?
솔직히 마더텅, 이게 숙임이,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 자이스토리나 다 똑같거든?
지금 그 문제 하나 아까
아, 그거는 좀 낫다. 이거 진도부터 하자.
Oh my god.
화장실 한번 갔어요.
빨리 가자. 자, 그럼 끝, 동영상 끊어줘.